안녕하세요. 유튜브 어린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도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면서 하루의 여유를 느끼고 있습니다. 다들 퇴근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식사를 마쳤을까요? 저는 식사를 마치고 간단하게 이제 luxury Korean noodle 음식을 먹고요. 지금 스타벅스 커피를 먹으면서 일본 고급 초콜릿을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먹어보고 고급 초콜릿 유자 맛이죠? 유자 맛. 굉장히 고급스러운 로체 먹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환상의 맛이에요. 후식으로 달달한 커피나 아니 초콜릿이나 마카롱 이런 걸 먹으면 됩니다. 마카롱도 한번 갖고 오고 싶네요. 마카롱 먹어야 돼. 아, 맛있다. 왜 단게 땡기지? 오늘은 그냥 즐기겠습니다. 인생을 즐길게요. 왜냐면은 좀 이렇게 사치스럽게 먹겠습니다. 노맹고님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렇게 럭셔리하게 커피와 초콜릿을 먹으면서 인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행복입니다. 이게 쪽방의 행복이에요. 와, 진짜 맛있네요. 아, 커피가 진짜 맛있고 초콜릿이 맛있고 환상의 짝꿍입니다. 예. 달달한 초콜릿, 폴리페놀의 맛을 느끼면서 라면의 그 짠맛을 지금 짠맛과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있어요. 왜냐면 짠맛은 이 단맛으로 잡는 거고, 느끼한 맛은 이 초콜릿의 카카오 페이스트에 의해서 진하게 우러난 이 코코아 향기, 이걸로 잡는 겁니다. 그리고 커피로 잡는 거고. 아, 검지야, 먹어라. 너 다 먹어. 아, 오늘 검지가 굉장히 열렬하게 시청하고 있는데, 아, 맛있네요. 오늘 되게 춥습니다. 날씨가 춥고요. 그래서 밖에 안 나갔어요. 하루도 안 나갔고 얼굴이 많이 좋아졌죠. 잠을 푹 잤어요. 어저께가 많이 피곤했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했어요. 어저께 솔직히 어저께 밤 10시부터 아예 그냥 눕고 싶었어. 그 정도로 이게 방송이라는 게 계속 하지만은 잠을 못 자면은 결국에는 이게 별로 하는 게 없어도 피곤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피곤했는데 감기기운도 있었고, 근데 뭐 어저께 또 반가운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clears throat> 우리 회장도 왔었고 요미도 왔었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짱아 누나가 또 왔었고요. 짱아 누나 패밀리가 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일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밤샜는데 그래서 한 5시 반 이쯤에 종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는 한 6시 반까지 하는데 6시 반 7시까지 하는데 일찍 종료한 거죠. 원래 6시까지는 해야 되는데 그걸 잤어요. 잤는데 전화가 딱 왔습니다. 엄청 추우니까 동파 좀 확실히 책임져라 전화가 왔어. 그래서 아, 오늘 영하 20도구나 체감온도. 그래갖고 밖에 안 나가고 일단 잠만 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추울 때는 진짜 그냥 쪽방 생활이 더 행복할 수가 있어. 따뜻한 데도 앉아갖고, 아, 목욕 하루 종일 했습니다. 목욕을 거의 1시간 넘게 했어. 따뜻한 물에 그냥 푹 담궜습니다. 그리고 이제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지. 왜냐면 목욕을 하면은 이제 몸이 쭈글쭈글하면서 수분이 뭐 이렇게 되면서 목이 타요. 그래서 라면을 끓여 먹었고 지금 후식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딱 좋은, 오늘 하루 일과가 지금까지 딱 좋아. 일어나 미친 듯이 푹 자고, 푹 계속 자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목욕을 1시간 넘게 하고 여유롭게 하고, 맛있는 라면을 먹었고 따뜻한 라면을 먹었고 커피까지 마셨고, 얼굴도 뽀얗잖아요. 지금 얼굴도 상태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딱 기분 좋습니다. 와, 이거는 하루에 하나만 먹으면 돼요. 너무 달아요. 예. 충분히 단맛을 느꼈고 충분히 이제 폴리페놀의 향을 느꼈습니다. 유자의 향을 느꼈고요. 럭셔리이기 때문에 하루에 하나씩 먹겠습니다. 한 달 동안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는 뷔페에서만 먹을게요. 그냥 이런 데서는 그냥 아껴 먹을게요. 별로 이렇게 많이 먹어봤자 맛이 없어요. 하나씩 먹는 게 맛이지. 뷔페에서는 몰아서 먹어요. 돈 아까우니까. 맞죠? 아닌가요? <clears throat> 아무튼 후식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유튜브 안녕. 예, 이따가, 좀 이따가 꼬부기 애들 장난감 리뷰 좀 할게요. 예, 꼬부기 리뷰 좀 할게요. 산업. 지금 할까? 지금 후식 먹어서 꼬부기 리뷰 한번 할게요. 네. 일단 후식 먹방을, 후식 토크를 마치겠습니다. 별 얘기는 없어요. 유원이가 굉장히 건방져요. 제가 이제 자기 친구 컨지가 이제 뭐 블랙 됐다고 하는데, 컨지 블랙 된 게 아니고요. 그냥 자기가 안 온다고 했고, 그냥 나간 겁니다. 유원이가 굉장히 지금 건방진데 내 방송을 해도 지금 계속 지켜주고 있네요. 뭔지 모르지만. 아까 먹었다고? 커피? 아껴 먹으라고? 아니요, 지금 독해서 그만 먹을 거예요. 진해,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느끼함만 좀 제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커피에, 라면에 대한 후유증 때문에 먹는 거야. 이 정도면 됐어요. 완벽하게 됐고, 이제 커피 믹스 한번 먹어볼까? 저는 이게 동시에 먹어요. 커피랑 커피 믹스, 우유, 뭐 뜨거운 물, 얼음물, 뭐 동시에 술 먹을 때 더 심해. 술 먹을 때도 얼음물 있어야 되지, 뜨거운 물 있어야 되지, 뭐 초코우유도 있어야 되지, 뭐 그냥 짬뽕입니다. 물이 오렌지 주스도 있어야 돼. 여러 가지 다 먹어야 돼. 예, 안주로. 물 종류가 안주가 굉장히 많아야 돼. 제가 물을 많이 먹어요, 원래. 예. 그래서 변비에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 커피도 굉장히 많이 먹고. 커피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커피를 달고 살아. 진짜. 담배도 안 피고 그냥 커피만 많이 먹어요. 커피 먹으면 몸에 보리차 대신 커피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무튼 유원이가 굉장히 거칠게 지금 항의하고 있는데 후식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별 내용이 없네요. 죄송합니다.